낭낭님들 <laughs> 안녕하세요. 지금 목소리가 좀 많이 잠겼죠? 아, 그래도 많이 나아졌어요. 그, 어, 그 지난번에 유튜브 찍고 난 다음부터 으슬으슬 하더니 막 독감이 와가지고 일주일이 쑥 날아갔어요. 그래서 음, 사실 이제 이 나이에도 그 시간하고 싸우는 일들이 많다 보니까 아, 또 정초에 이렇게 일주일이 휙 날아가니까 어, 너무 마음이 막 불안하고 그랬는데요. <laughs> 그래도 제가 유튜브 말, 말미에 어, 이렇게 쉬어가는 마치 십일 달처럼 어, 그렇게 한번 일월을 어, 활용해보자 이런 이야기를 제안을 드렸던 기억이 나면서 아유, 어, 그 말씀은 그렇게 드리고, 그쵸. 저는 또 그렇게 안 보내면 안 되지 이런 생각이 들면서 뭐 기도도 많이 하고 또 생각도 많이 했던 그런 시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아직까지도 사실 예수님 세례 이야기에서 안 넘어가고 있는데요. 어, 물론 세례 자체에 대한 어떤 중요성도 있지만 어, 요 이야기가 이제 앞으로 어, 우리가 복음서뿐만이 아니라 또 신약 성서를 읽어나가면서 구약에서도 마찬가지였지만 꼭 필요한 일종의 읽기 방법론 혹은 읽는 시각의 문제 이런 것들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자꾸 머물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마가복음에는 마가복음 자체가 아예 오프닝 자체가 그냥 그 세례 이야기로부터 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계속 이제 세례 이야기에 어, 이제 집중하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어, 이 세례 이야기가 마태복음하고 누가복음에는 역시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요한복음은 세례 이야기를 뺐어요. 근데 세례 이야기를 하지 않았다는 것이 세례가 있지 않았다는 뜻은 아니죠. 예, 이제 우리 낭낭이들이야 뭐 이런 아주 기초적인 거는 뭐 너무 당연히 알고 계실 것 같은데, 누군가가 기록하지 않고 전하지 않았다고 해서 그게 그 당시의 팩트, 왜 제가 맨날 그 삼 레이어 얘기하는 것처럼 그 실제 상황에서 일이 안 벌어졌다는 걸 의미하는 건 아니잖아요. 요한 공동체는 이제 요한 공동체만의 어떤 특수한 시간과 공간과 필요성과 그쵸, 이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또 그거에 맞게 본인들에게 꼭 필요한 내용들을 복음서 안에 담았겠죠. 이제 그래서 이제 마태마가 누가 경우에는 약간씩의 차이가 있어도 요한하고 굉장히 다른 방식의, 그러니까 요한이 사실은 어, 별난 거죠. <laughs> 그래서 요 세 개를 공관, 같, 그러니까 보는 눈이 같다는 거죠. 공관복음서라고 하고 요한복음 그냥 사복음서 하고 이제 비교적 많이 거리를 두는 이유가, 어, 이거 봐, 이렇게 자기들끼리도 말이 안 맞는데 어떻게 사실적으로 증명하겠어? 막 이렇게 이야기하는 근거가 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어떤 실제 사실들이 있었기에 그거를 어, 이제 순차적으로, 그러니까 시기적으로 또는 어떤 공동체의 필요성에 따라, 공간에 따라 모인 구성원들의 어떤 어, 어, 성, 뭐, 그 특성들에 따라, 이런 것들에 따라서 무엇들이 더 강조되었나, 이렇게 보시는 게 더 어, 정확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거를 앞으로 해나갈 건데요. 그게 이 세례 이야기에도 담겨 있는 거죠. 우리가 마가복음의 세례 이야기는 굉장히 이제 꼼꼼하게 봤었고요. 그리고 어, 우리 영화나 드라마에서 볼 수 있듯이 어, 그 비둘기처럼 성령이 막 내려오는 걸 거기 그 요단강 근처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다 본 상황은 마가복음으로 보면 아니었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죠. 그다음에 이제 마태랑 그러면 어, 누가는 어떻게 했을까 이게 궁금하실 것 같은데, 마태복음에 보면요, 어, 세례 이야기로 바로 시작하시 하지 않고 아시다시피 뭐 그쵸, 막 족보 나오잖아요. 예, 막 족보 막 길게 나오고 막 동방박사도 나오고 헤롯 왕도 나오고 뭐 그쵸 그쵸. 근데 그 모든 일들 뒤에 삼 장 십삼 절부터 세례받는 이야기가 나와요. 이제 그, 그럼 그 앞, 앞에 얘기는 안 하실 건가요? 그 앞에 이야기는 사실이 아니란 말인가요? 요 얘기는 조금 이따가 오늘 안에 안 되면, 예, 오늘 안에 안 되면 다음 시간에 따로 별도로 하도록 하고요. 오늘은 세례 이야기에 좀 초점을 맞추려고 하는데, 어, 삼 장 십삼 절에 보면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세례 요한, 요래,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간략하게 이렇게 돼 있고요. 뭐 마가복음에 있는 뭐 그 이사야 막 텍스트 가져오면서 세례 요한의 막 그 강조점 이런 게 없는 거죠. 십사 절, 왜, 왜 그런 게 없었을까 생각해 보면 십사 절이 흥미로워요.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될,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그쵸? 어우, 막 사실 마가복음 보시면요. 그러니까 마가복음에서는 물론 세례 요한이 자신의 위치를 제대로 어, 그러니까 소위 먼저 온 자이고, 어, 자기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에도 감당치 못한다라고 이야기는 사람들한테 했지만 예수님이 왔을 때 막 그런 얘기를 했다고 기록되어 있진 않아요. 그쵸? 비교해 보시면 알지만 마가복음, 마가복음 일 장 구 절에 보면 그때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세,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오히려 그 앞에 부분, 그러니까 세례 요한의 자기 인식이 더, 가, 이렇게 더 길게 되어 있고, 어, 예수님한테, 그러니까 예수님이 세례 요한한테 세례받는 부분은 굉장히 가, 간략하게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 거죠. 근데 여기 마, 마태복음에 오면 요한이 막 말렸다는 거예요. 오히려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지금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게 그 아마 전전 시간에 얘기하기도 한 것 같은데 일종의 이렇게 주는 자와 받는 자라는 권위에 있어서는 어, 제가 세례받아야 되는 분이 오셨잖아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십오 절에 예수님도요, <laughs> 이렇게 굉장히 진짜 권위 있는 이야기를 하시는 게, 허락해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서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다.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십사 절하고 십오 절만 읽어보면 어, 이거 가지고도 저는 생각할 거리가 굉장히 많다고 생각하는데, 저 차마 읽으면서 뭐 짜고 치는 땡땡땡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부분인데, 왜 굳이, 왜냐면 마가복음의 경우는 이해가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마태복음에 오면은 어 이게 왜 그렇지? 막 너무 간략하게 지금 가고 있으니까요. 근데 오히려 이걸 읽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십사, 십오 절을 읽으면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더 강하게 들어오는 거는 예수님의 권위에 해당하는 부분인지 세례 자체는 아닌 것 같아요. 그쵸? 예, 뭐 굳이 이게 왜 모든 의를 이루는 거지? 이렇게 하는 행동이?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 요 부분은요, 그러니까 제가 풀이를 하기보다는, 그러니까 저는 오늘 이제 비교에다 좀 초점을 맞추려고요. 혹시 낭낭님들이 요즘에 그래도 한두 번씩 댓글을 달아주시던데, 왜 요한이 예수님께 세례를 베푸는 것이 모든 의를 이루게 하는 거지? 라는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하시는 것들을 이렇게 나누어 주셔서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질문을 화하라, 답은 하나가 아니다, 뭐 이런 것들을 계속 적용하면서 읽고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그 미드라시적으로 저희가 계속 해나가는 작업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중, 중점을 두려는 건 십육, 십칠 절인데요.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서 자기 위에 임하는 걸 보셨다. 여기도 분명히 예수께서 보셨다. 그쵸? 주, 주어 예수 보셨다. 자기 위에 임하는 것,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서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렇게 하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하고 마가복음을 놓고 보면 이제 서로 약간의 어떤 강조점이나 이런 건 다르지만 둘 다 예수님이 보신 거고, 그쵸? 그 다음에 자기에게 하신 말씀을 어, 이렇게 이야기했다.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자, 그럼 누가복음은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누가복음도 이제 각 복음서마다 강조점이 다르기 때문에 다른 이야기들을 먼저, 그쵸? 특히나 이제 뭐 마리아 찬가라든가 어, 지난 시간에도 잠깐 했습니다만, 뭐 엘리사벳하고 마리아하고 뭐 석, 석 달 같이 지내고 막 이런 이야기들이 오히려 오프닝에 많이 나오면서 세례 이야기는 더 짧아요. 누가복음은 마태복음보다도 더 짧게 나오는데 삼 장 이십일 절하고 이십이 절 딱 두 절로 나옵니다.
백성이 다 세례를 받을새 예수도 세례를 받으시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이렇게 되어 있어요. 뭐 세례 받는 이유는 그냥 하나예요. 백성이 다 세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예수도 세례를 받으셨다는 거죠. 여기서 나와서 이제 이 백성들은 이게 어떤 절기 행사로서 다 받는 그런 게 아닌 거잖아요. 계속 말씀드렸지만 어, 소위 말해서 탈 예루살렘까지 해서 삶의 터전을 완전히 광야로 나와서 살기까지는 어렵지만 그래도 신앙적인 열정을 지키고 신앙적인 순수성을 가지고 싶은 사람들이 일종의 죄 씻음의 어떤 상징의 의미로 와서 이제 세례를 받는 거였잖아요. 근데 바로 그 의식대로 자기, 그 예수님도 세례를 받았다는 거고, 기도, 받고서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며, 여기 똑같아요. 이십이 절이에요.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위에 강림하시더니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사, 세 복음서를 비교해 보면요. 일단은 아주 그러니까 확실하게 겹치는 거가 있는데, 겹치는 게 뭔가 하면 하늘에서 난 그 이야기, 말씀이 다르지 않아요. 그렇죠? 왜냐하면 뭐 마태마가 누가가 다 하나 예수께서 들으셨다는 내용이 만약에 다르면 이것도 좀 문제가 될 수 있잖아요. 어느 게 사실이냐 막 이런 거요. 어 근데 내용이 똑같죠. 어 근데 이, 이 구절들을 보면 어 아주 명료하게 아주 명료하게 어, 어, 뭐 예수께서 자기에게 임함을 보심이라 이렇게 아주 명료하게 쓴 부분은 이제 뭐 마가랑 마태 예, 정도 될 것 같고요. 누가복음은 워낙 짧게 썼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막 꼬치꼬치 따지자고 보면은 뭐 혼자 보신 거냐, <laughs> 옆에 사람도 사실 보긴 봤냐, 뭐 이거는 얘기할 수 있을 만큼의 뭐 그 근거들이 없습니다만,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일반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정황과는 저는 다르다는 말씀을 드리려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가 생각하듯이 막 예수님 탁 올라오셨는데 막, 막, 막 이렇게 이렇게 막 그 뭐죠? 반짝반짝반짝 하면서 막 이렇게 성령이 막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고 막 사람들 다 보고 있고 막 세례 요한 막 브라보 하고 있고 이런 상황이 아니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뭐 굳이 그거를 왜 강조하나요? 뭐 예수님이 그래서 뭐 혼자 생각했던 거를 어 그 제자들이 그냥 이 사실로 받아들였다는 거, 어 그리고 여기다 이렇게 기록했다는 거, 뭐 이거가 뭐 그래서 뭐 예수님이 꾸몄다는 건가요? 아니면 뭐 안 꾸미셨더라도 그걸 꼭 이야기하는 이유가 뭔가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희 채널에 안 계실 거라고는 물론 생각을 합니다만, 인문, 신학을 하는 우리 입장에서 어, 이런 부분들을 한번 짚고 넘어갔으면 좋겠는 건 뭔가 하면요. 어, 그러니까 그냥 우리가 너무 자연스럽게 그리고 있는 이미지들이요.
어, <clears throat> 우리 모두가 다 본 거야. 이건 팩트야. 사실이야. 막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들이 오히려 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지고 있는 이 여호와 신앙, 뭐 그다음에 그리스도 신앙 고백, 뭐 이런 것들을 어, 우리 안에서 설명해내는데 어, 우리의 어떤 신앙을 약화시킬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그 믿음 자체가 약화시키는 게 아니라, 이게 제가 늘 이제 알약, 캡슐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이야기들이 그러니까 실제가 있었고 들은 사람이 있고 전해진 사람이 있고 기록한 사람이 있고 해석한 사람들이 있고 그걸 교리화한 사람들이 있고 그걸 알약으로 만들어 전한 사람들이 있고, 이 상태에서 우리가 알약만 받고 있는 사람들의 경우에 우리는 알약 자체로 다 팩트야, 다 사실이야 이렇게 얘기해 버리는 순간, 어, 그러는 순간 사실은 어, 어떤 나중에 이제 그런 문제점들을 이제 조금씩 이야기할 기회가 있겠습니다만, 어, 소위 이걸 변증이라고 하죠. 어, 믿지 않는 사람들과 대화 속에서 계속 동어 반복만 하게 돼요. 왜냐면 우리는 받은 게 알약밖에 없기 때문에 숨, 이렇게 좀 풍부한 자료가 없는 거죠. 아, 그건 말이야 이러면서 이렇게 뒤에 뒤에 그 맥락으로 끌, 같이 초청해서 간다든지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다른 인문학적 토대들이 없어요. 그래서 이 알, 왜냐면 저쪽에서 막 굉장히 다양한 질문들을 하는데 이 알약만 먹으면 된다니까? 이 알약만 먹어 막 계속 동어 반복만 하게 되는 일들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걸 한번 해보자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어, 그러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 제가 조금 낯설지만 이야기의 세 종류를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래서 이 이야기를 하신 게 사실이라는 거야? 뭐 아니라는 거야? 뭐 그래서 뭐 어쨌다는 거야? 이런 질문들이 왔을 때 제가 이제 저도 이제 스무 살, 특히 뭐 이화여대나 강남대나 여기가 다 이제 기독교 사학이다 보니까 이제 기독교적인 컨텐츠 내용을 이제 필수로 가르쳐야 되는 과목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럼 이제 비기독교인들이 훨씬 더 많잖아요. 근데 그럴 때 친구들이 성경 본문 가지고 읽다 보면 <laughs> 지금 이십일 세기에 우리 이걸, 우리 이걸 보고 믿으라는 건가요? 이게 진짜 막 성령, 뭐, 뭐, 뭐가 비둘기처럼 막 <laughs> 내려오고 이걸 믿으라는 건가? 이렇게 얘기했을 때, 어, 저도 이제 이 학생들한테 저는, 저, 저는 선생인데, 알약, 이거, 이거 먹어. 그냥. 너 이거, 이걸 안 먹어서 그래. 이거 먹으면 그렇게 믿어줘. <laughs> 이렇게 얘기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인문학적인 베이스를 어떻게 접근하고 설명하는 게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하다가 제가 한 가지 방법을 이제 선택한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모두, 그러니까 모든 방법이 아니라 하나의 방법이었는데 지금 한 십팔 년째 쓰고 있는데, 어, 제법 학생들에게 설득당하는 방법이 뭔가 하면요. 문화인류학자 중에 말리노브스키라는 사람이 있어요. <laughs> 노브스키 하니까 막 러시아 사람인가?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르겠는데, 태어나기는 폴란드에서 태어났어요. 근데 이제 영국에서 공부하고 영국 학자죠. 예, 이제 그 십구 세기 말 이십 세기 초가, 어, 그러니까 정말 인류학의 시대였죠.
어, 그러니까 인류학이라는 게 이게 참 양가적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뭐 일부러 제국주의, 그러니까 서양, 서구 식민, 그 식민, 식민 통치를 하려는 제국주의 앞잡이가 되려고, 되려고 그런 건 아닌데, 이 지리적으로 확장을 하고 정말 이질적인 사람들을 만나다 보니까 이 사람들에 대한 연구도 필요하고 이 사람들의 정보도 필요하고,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소위 말해서 이제 인류학자들의 지원을 많이 해줬겠죠. 인류학자들 입장에서는 정말 순수한 호기심에서 간 사람들 많고요. 뭐 그런 나쁜 의도가 없었고, 심지어는 참여 관찰하다 아예 거기서 같이 살아버리는 사람들도 있고, 참 순수하고 의도들이 전 좋았다고 생각하는데, 말리노브스키 같은, 말리노브스키 같은 경우에도요. 어, 그러니까 그렇게, 그러니까 오히려 그 사람들이, 어, 서구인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야만이 아니라는 걸 밝혀내는데 일조를 했던 그런 학자거든요. 그, 뭐 동뉴긴, 뉴기니 쪽에요. 그 트로브리안드라는 섬이 있대요. 어, 좀 따뜻한 섬이겠죠? 어, 제가 워낙 여행을 안 다녀서 <laughs> 어떤 삶의 형태인지 이런 거를 막 제가 이렇게 피부로 느낄 근거는 없는데, 어, 대부분 왜 열대성 그 섬 쪽 사람들이 한 신석기 문화 정도를 살고 있잖아요. 예, 지금도 어떻게 보면은 뭐 청동기까지도 뭐 안 가도 되는 문화니까. 예. 근데 이제 그런 정도의 문화를, 근데 왜냐면 서양인들은 그런 문화는 빨리 극복하고 진화 발전해서, 예, 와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인데, 오히려 인류학자들 경우에는 어, 자기들의 삶의 환경 속에서 그렇게 살아가는 게 그들에게 충분한 행복을 준다면 그걸 왜 진화라는 말로 표현해야 돼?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 거죠. 근데 어쨌든 대부분의 서양인들이 그들을 야만이라고 생각하고 있을 때, 그 말리노프스키가 이십오 개월 정도였을까? 약 이 년 정도를 이제 그 섬, 섬 사람들을 관찰해 보니까, 어, 이 사람들이요, 이야기에 세 종류가 있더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이야기의 세 종류? <laughs> 궁금하시죠? 제가 여기서 지금 끊으려고 하는 이유 중에 뭔가 하면은 이거 두 개로 만들어야겠어요. 제가 막 정말 불안한 게 그, 이, 지, 유, 뭐죠? 이, 저희 연구실에 있는 이 카메라는요, 삼십 분이 되면 저도 아마 이거 설정을 바꿔야 될 것 같아서 얄짤없이 끊겨요. 근데 이야기의 세 종류가 이게 되게 재밌는 거거든요. 근데 이 이야기를 하다가 중간에 또 확 날려서 지난주인가 지지난주인가 제가 이걸 한 두세 번을 더 찍었어요. 그래서 이야기의 세 종류는 무엇일까? <laughs> 그 궁금함을 우리 낭, 낭낭님들이 남겨주는 거로 이제 끊도록 하고, 그 이야기의 세 종류를 듣고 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세례 이야기를 어떻게 이제 받아들일지 보다는 이 세례 이야기를 오늘 아예 그냥 차라리 이렇게 좀 내용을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그 세 이야기 듣고 그걸 가지고 어, 마가복음이 세례 이야기로 바로 시작하는 바람에 어, 스킵했던, 예, 그 미처 다루지 못했던 마, 마태복음의 앞부분이 있죠. 그 이야기를 요 세 가지 이야기를 비교해 가면서 한번 읽어보면, 예, 또 흥미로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저는 이제 요 세례 이야기에서 이제 엔딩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 어, 이거는 뭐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전하셨다는 것이 뭐 학계의 정설 뭐 이렇게 전하셨다고 보는 것이 옳겠죠. 음, 왜냐하면 기록이, 세 기록이 다 하나님한테 들은 얘기인데 일단 제자들은 그 자리에 없었잖아요. 그리고 이 기록 자체에도 보면은 그때 뭐 세례 요한도 듣고 누구도 듣고 뭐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러니까 비교적 <laughs> 그 요즘에 유튜브 예수님이 어, 나 세례받을 때 어, 성령 비둘기 성령 내려온 썰 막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하셨을지는 모르겠지만 워낙 유쾌하신, 저는 우리가 예수님을 너무 근엄하게 생각하면 되게 유쾌하신 분인데, 어, 근데 막 이렇게 정말 얼마나 많이 얘기하셨으면 제자들 중에서 단 한, 한 제자도 어, 다른 방식으로 이야기하지 않고 굉장히 명료하게 이 부분은 기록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굳이 이야기의 세 종류를 막 이렇게 가려가면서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지 하고 갈등할 필요가 있는 이야기는 예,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세례 이야기는 제가 정리를 만약에 하자면, 전 이성적인 신앙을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아, 예수님의 어떤 주관적인 자기 체험 속에서 이거를 제자 공동체에서 굉장히 유의미한 이야기로, 내러티브로 계속 이야기를 해주셨고, 또 이것이 제자들에게 있어서도 이 복음서를 기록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유의미한 사건이었기 때문에 세 어, 복음서 기자들이 어, 이 이야기를 빼놓지 않고 쓰고 있다. 이 정도로 하시면 될, 될 것 같고요. 말리노브스키의 새 이야기는요, 어, 우리 궁금하시라고 그 새 이야기를 어, 설명은 안 하고 이름만 알려드릴게요. 리부 워고, 쿠크 와네브, 릴리우. 이름 너무 이상하죠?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도 일종 영어 들을 때는요, 영어를 들었는데 무슨 뜻인지 모르면 저희도 모르게 살짝 창, 창피해해요. 어, 내가 단어 공부를 너무 안 했구나. 빨리 가서 찾아봐야겠다. 근데 이게 그 동뉴기니의 트로브리안드 사람들의 언어, 그 개념어라고 얘기를 하면, 아니 내가 트로브리안드 사람들 다 언어까지 왜, 그 개념어까지 알아야 돼요? 이러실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 이야기가 뭘 뜻하든지, 그리고 사실은 정확하게 이 세 개가 구분되는 이 개념들이 결국은 서양에서 학자들, 학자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개념들하고 얼마나 정확하게 잘 매치가 되는지, 사실은 말리노브스키가 이걸 밝혀낸 건데요. 그거를 어떻게 보면 우리 요즘에 어, 그 현대인조차도 이걸 정확하게 구분하고 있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은, 예, 그 트로브리안드 사람들이 훨씬 더 정확도가 있는 이야기를 어, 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해요. 다음 시간에 제가 유튜브 이제 오프닝 하면서 무슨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지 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궁금해 하세요. 예, 뭐 찾아보셔도 되고요. 예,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